서서 이겁니다. 이렇게 서서 불특정 다수 시민들 앞에서 이렇게 피켓을 들고 어떤 사람들 명예를 훼손했다 이거죠. 그러면 뭐 명예훼손죄가 딱 맞네요. 불특정 다수인들이 지나가는 길에서 이렇게 했고, 또 민원실에 사람들 많은 데서 그렇게 했고, 또 뭐 피켓에도 이런저런 내용이 있으니까 딱 맞네요. 근데 제가 자세히 봤더니 제가 23년 5월 2일 날 오전 9시에 통영경찰서에 간 적이 없어요. 내가 그때 다른 곳에 있었고 원본 녹음도 있습니다. 그 우편 배달 집배원이랑 제가 부산에 있으면서 통화를 했어요. 그 내가 그분이랑 자주 통화를 하는데 우편물이 오면